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서 온 75년생 강명수라고 합니다. 직원식당 운영하는 관리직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오래전에 그러니까 군대 가기 전에 20살쯤 돼서 허리 디스크가 좀 있었는데요. 공항에서 그 항공기 부품 관리하는 부서에 있었는데 비행기 타이어, 그게 생각보다 상당히 크거든요. 무게도 있고, 그래서 그걸 관리하는 부서였는데 그걸 이제 일주일에 몇백 개씩 옮기는 부분에서 일을 하다가 들어서 이제 옮기는 부분에 하다 보니 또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젊을 때는 이제 못 모르고 그냥 번쩍번쩍 들어서 했는데, 그러다가 한 1년 반쯤 근무하다가 허리가 순간 삐끗했는데 그때부터 증상이 심해졌고, 그 상태에서 이제 군 입대를 했고, 군대에서도 또 증상이 좀 있긴 했었어요. 아무래도 일을 안 할 수 없다 보니까. 그러면서 이 병을 좀 키우게 된 계기가 됐죠. 제대하고 나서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도 그 허리가 아팠던 증상이 1년에 한두 번 정도 계속 있었거든요. 한 번 아플 때 길면은 한 3주 정도, 짧으면 일주일 정도 또 찌릿찌릿해서 이제 허리를 똑바로 못 펴고, 2018년도에 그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그 계단을 좀 내려가다가 발을 헛디뎌갖고 살짝 삐끗하면서 이 난간을 잡았는데 그때 허리가 좀 무리가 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도 증상이 평소처럼 그렇게 왔는데 그때는 다른 때하고 다르게 한 이틀인가 3일 후에 다리가 저리더라고요. 다리 저린 게 점점 심해져가지고 아, 이거 진짜 안 되겠다, 제대로 된 병원을 가봐야지 해서 척추 전문 병원을 찾아갔죠. 그래서 꽤 오랫동안 쌓아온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그 아픔이 고통이 되게 심했을 거다. 그래서 제가 진단명을 받은 게 그 추간판 탈출증이라는 걸 받았고요. 그러면서 쉽지는 않을 건데 시술을 하겠느냐 수술을 하겠느냐 아니면은 시간이 있으니 좀 고민을 해봐라. 당장은 일단 주사 맞고 일주일 정도 시간을 줄 테니 결정을 하자라고 하셨습니다. 다리가 저리다는 걸 처음 느껴서 이제 가게 된 거라, 이거 진짜 나이도 좀 들었고 이제 너무 묵혀왔나 바보같이. 그래서 좀 잘못하면 속된 말로 허리 완전히 못 쓰게 된다, 정말 큰일 난다는 말을 때문에 좀 좌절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주변에서는 허리는 수술 함부로 하는 거 아니라는 말이 워낙 많으니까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거든요. 병원에서 치료를 해주신 게 일단 그 수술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니니 그리고 권하기도 좀 애매하셨나 봐요. 그러니까 결정은 본인이 하되 그때까지 4주에 한 번씩 주사 치료를 3번을 맞아보자. 근데 처음에 주사를 맞고는 한 이틀 후에는 괜찮았는데 병원에서 얘기한 4주보다 더 짧은 주기로 돌아왔어요, 아픈 게. 그래서 4주 만에 갔어야 되고 3주 만에 갔고, 왜 벌써 왔냐길래 아, 지금 너무 또 저리고 땡겨서 못 있겠다. 그래서 왔는데 그럼 또 주사를 맞자고 했는데 그러면서 일주 만에 또 아팠어요. 그래서 그때 느낀 게, 아, 그냥 버티고 관리해서 될 게 아니면 빨리 수술해서 그냥 그 이후로 관리를 하자 라는 심정이 되게 간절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그냥 수술하는 걸 결정을 했었죠.
전날 MRI를 한번 찍었고요. 그리고 하루 자고 나서 그 다음날 오후에 마취 시작하고 그리고 바로 수술 들어갔죠. 그 다음에 한 2시간 정도, 그러니까 3시간 정도 있다 깨어났고, 병원에서는 수술하고 나서 3일 정도 말씀하셨거든요. 단 퇴원하고 나서 이제 운전이라든가 이런 거 한 일주일, 최소 일주일은 운전을 하지 말아야 되고 웬만하면 집에서 쉬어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일단 퇴원을 했으면 또 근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차라리 그럼 그 수요일에 퇴원이면 차라리 금요일이나 토요일까지 그냥 병원에 있게 해달라고 그래갖고 그냥 그때까지 쉬고 정말 퇴원을 했는데 그 허리 보조대 이렇게 차고 퇴원했거든요. 그거 한 달 정도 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한 달 정도 후에 허리 보조대 풀고 그 다음부터도 좀 계속 신경을 쓰이고 자세는. 병원에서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관리할 때 제일 안 좋은 게 앞으로 구부리는 거, 윗몸 일으키기 같은 건 이제 절대 하면 안 되고 오히려 뒤로 꺾는 그 슈퍼맨 자세라고 하더라고요. 그것만 꾸준히 해도 관리는 된다. 하는 게 그게 기립근을 키우는 운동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허리 척추에 무리가 가는 걸 근육이 잡아주니까 대신 보호해주는 역할인데, 그 얘기를 듣고 인터넷에서 좀 검색도 해보고 집에서 그 슈퍼맨 운동을 집에서 했었고요. 아침마다 진짜 매일 운동 시작했어요. 처음으로, 생애 처음으로. 그러면서 한 게 조깅이나 뭐 그런 걷기도 했었는데 그것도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리 안 가는 게 실내 자전거 타기라고 하셔갖고 그거는 하루에 지금도 꼬박꼬박 최소 20분 타고 있고요. 그리고 무거운 거 드는 것도 또 서서 하는 건 안 좋으니까 웨이트를 하더라도 허리에는 무리가 안 가는 그런 정도 운동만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 컨디션은 평소에는 상당히 좋아요. 뭐 전혀 아프거나 뻐근한 것도 없고, 제가 잠을 많이 자는 편은 아닌데 오히려 한 주말 때 좀 오래 자잖아요. 그럼 자고 일어나면 허리가 뻐근한 정도? 근데 그건 또 금방 또 일어나서 좀 움직이다 보면 금방 바로 없어지고, 저는 수술을 한 거에 대해서 만족하고 컨디션도 좋아진 거에 대해서 상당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마 30대 초였었던 것 같아요. 결혼을 20대 후반에 했었고 30대 초에 보험을 새로 처음 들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때 들은 걸 이제 가지고 있으면서 봤더니 이제 일반 실비보험 쪽으로 이제 병원비 다 커버가 됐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진단받은 명으로 장애, 후유장애 진단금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좀 추가적으로 더 받은 게 있어서 병원비 쪽에는 좀 도움이 됐습니다. 제가 20살 때 그 허리를 다치고 이제 거의 한 30년이 거의 다 돼가긴 하는데, 정말 그 초기 증상 때 빨리 가서 병원 가서 진단받고 시술이든 수술이든 빨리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도 평소에 디스크 쪽은 그 허리 자세라든가 기본적인 운동으로 해서 좀 보호를 하는 게 좋은데, 지금 괜찮겠지, 지금 젊으니까 뭐 있겠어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시간을 허송세월을 좀 보낸 게 오히려 더 크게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온 것 같아서 지금이라도 멀쩡하시다면 항상 노후를 위해서 나중에 좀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걸 좀 당부를 드리는 바고요. 그리고 지금이라도 좀 아프신 부분이 있다면 절대 좋아지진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더 나이가 들면서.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가서 병원을 치료받으시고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닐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좀 아프시거나 좀 힘드신 부분이 있다면 저같이 고생하지 마시고 빨리 치료받으시는 게 제가 제일 당부드리고 싶은 얘기고 이 인터뷰에 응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